안녕하세요. 테크세미나의 핵심 알려주는 세미남 고우성피디입니다. 이번 세미남에서는 AMD가 올해 유월에 발표한 사 세대 서버용 씨피유인 베르가모와 제노아X가 어떤 분야에 적합하고 그를 뒷받침하는 기술적 배경을 최대한 쉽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결국 이제 저희가 하고자 하는 거는 이런 클라우드 네이티브한 workload를 잘 활용을 하기 위해서는 인프라가 받쳐줘야 되는데, 여기에서는 뭐 어떤 특성들이 있어야 되냐.
네. 음. 음.
보면 일단 기본적으로 모든 그 소프트웨어들이 기본적으로 이제 엑스팔십육 기반 씨피유에 맞게끔 대부분이, 예, 여기에 있기 때문에 저희 이제 엑스팔십육 CPU compatibility를 가지고, 그 다음에 뭐 코어, 어떤 코어의 성능이 좋아야 되고, 또한 이런 core density, 뭐 어쨌든 컨테이너를 많이 담고, 예, 버추얼 머신을 많이 달리려면 그 코어 숫자가 많아야 되기 때문에 AMD 이제 그런 거에 특별히 장점이 있는 거고요.
음.
그리고 뭐 소프트웨어 ecosystem도 저희가 이제 소프트웨어 호환성적인 측면에서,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뭐 에너지 efficiency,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데이터 센터를 운영하기 위해 이러한 점들을 이제 골고루 갖추고 있는 게 그 저희 베르가모 제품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코어가 많으니까 그만큼 이제 이런 클라우드 하려면 이제 다 브이엠에서 다 도는 거잖아요.
네. 맞습니다.
브이엠에서, 그죠? 브이엠 많이, 많이 나올 테니까, 그죠?
네, 브이엠. 네.
음.
그래서 클라우드 고객들이 이제 굉장히 선호를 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좀 한 단계 뛰어넘는 제품이 나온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음.
기존에 그러니까 뭐 경쟁사 제품은 이제 새로운 제품이 나와도 그렇게 음. 코어 숫자가 많이 늘어나지가 않았었거든요. 음. 근데 저희는 뭐 예를 들어 삼 세대에서 육십사 코어까지 제공을 했으면 한 세대가 넘어감으로 인해서 최대 이제 코어 숫자가 두 배가 백이십팔 코어까지 두 배가 됐기 때문에.
네. 음. 아, 이제, 이제 백이십팔, 베르가모에서 백이십팔 코어까지?
네, 맞습니다. 백억, 네.
어. 클라우드는 기본적으로 브이엠 위에서 workload가 운영되므로 코어가 많을수록 생성하는 브이엠이 많아지고, 이는 결국 클라우드 서비스의 가성비를 좋게 만들 것입니다. AMD의 베르가모 씨피유가 최대 백이십팔 코어까지 제공할 수 있는 기술적 배경은 무엇일까요?
뭐 옛날에 무어의 법칙 얘기 많이 했잖아요. 굉장히 그 유명한 말이죠.
네, 그렇죠. 네.
뭐 이쪽 반도체 업계에 있는 사람 누구나 다 무어의 법칙 얘기했는데 어느 순간 이제 무어의 법칙이 깨졌다라는 얘기가 또 많았었어요.
음.
근데 이제 저희가 최근에 그걸 어떻게 돌파를 하냐 하면 이 모듈화를 통해서 이제 무어의 법칙을 돌파를 다시 하는 거거든요.
네.
이제 옛날, 예, 옛날 개념의 무어의 법칙은 단순히 이제 한 저런 요, 요거 이제 요거 하나가 반도체 하나하나의 다이라고 하거든요. 요 다이 안에 트랜지스터를 많이 심어가지고 집적도를 늘림으로 인해서 이게 무어의 법칙을 달성을 했다고 하면 이게 이제 한계가 있거든요.
그렇죠. 음, 음.
이게 여기다가 계속 많이 심으면 공정도 한계, 예, 물리적인 한계가 있기 때문에 이걸 이제 모듈화를, 모듈화를 하면서 이렇게 여러 개로 쪼개가지고 연결하면서 마치 이게 이제 하나의 큰 die처럼 연결해서 하는 그런 방식으로 저희는 이제 그 확장을 하고 있고요.
음. 그렇죠. 물리적인 한계가 있겠죠. 네. 음. 네. 어.
음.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결국은 이제 무오의 법칙이라는 것 자체가 뭐 한 이 년마다 성능을 한 두 배씩 올리겠다 그런 건데, 그걸 이런 모듈화를 통해서 저희가 그 무오의 법칙을 달성하고 있고, 또 이제 뒤에 나올 그 제노아X 같은 경우는 뭐 이런 모듈화뿐만 아니라 쓰리디 stacking, 또 위에다 쌓아 올리는 거, 예, 그런 방식 등으로 저희가 이 성능을 높이고 있습니다.
음. 네.
예. 이제 왼쪽에 보시는 그림은 이제 제노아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 이제 들고 나왔는데 보시면 이게 이제 가운데 있는 게 아이오, 그러니까 메모리 컨트롤러나 뭐 피씨아이 컨트롤러를 담당하는 아이오 die고, 여기 하나, 둘, 셋, 뭐 여섯 개, 열두 개, 예, 요 조그마한 die들이 코어가 여덟 개씩 들어가 있는 저 CPU 코어 die거든요.
어. 음. 네. 어. 아, 네네.
그래서 여덟 개 곱하기 요 열두 개 해가지고 최대 이제 구십육, 구십육을 그 구현을 하게 되는데요.
구십, 그래서 구십육. 음. 음. 음.
근데 동일한 구조에서 여기 보면 이 코어가 들어가 있는 die가 여덟 개로 줄었잖아요. 오히려.
네네. 예.
예, 여덟 개로 줄었는데 오히려 코어 숫자는 백이십팔 코어로 늘어났습니다.
어.
예, 근데 요거는 요 die 안에 여기는 여덟 개만 들어가 있으면 여기는 열여섯 개를 넣었습니다.
어. 아.
예, 그래서 십육 곱하기 팔 구조로 해서 백이십팔 코어를 구성하게 되고요.
어. 더 모듈화 시킨 거네요.
그렇죠. 그 요거는 이제 저희가 젠 포 아키텍처라고 하면 이거는 젠 포에 뭐 소문자 C를 써서 젠 포 C 아키텍처라는 그 CPU 아키텍처를 하나 더 개발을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음. 음.
음. 그래서 여기서는 오히려 이제 그 호환성은 그대로 유지하되 이 코어 하나가 차지하는 면적 자체를 여기서는 뭐 삼 점 팔사 제곱밀리미터였으면 여기서는 이 점 사팔 제곱밀리미터로 그 코어 면적을 훨씬 더 줄였습니다.
네.
그래서 요게 이제 하나의 코어, 근데 사실상 하는 기능은 똑같아요. function은 똑같은데 이 최, 이제 반도체 최적화 기술을 통해서 코어 면적을 더 줄였고요. 그래서 젠 포에서 젠 포 씨로 줄였고, 뭐 이거로 인해서 최대 그 삼십오 퍼센트까지 어, 면적을 줄임으로 인해서 좀 더 집적도를 이제 높인 거죠.
어. 네네. 오엘티피가 아닌 에이치피씨나 엔지니어링 workload들은 고대역의 캐시 용량이 필요한데 AMD 제노아 X는 어떻게 난이도 높은 CPU 칩 캐시 용량 증대를 가능하게 했을까요?
요 가운데 요 면적을 차지하는 게 사실 그 캐시 면적이거든요.
아, 네.
예, 이게 이제 캐시가, 어, 어, 캐시가 차지하는 면적이 굉장히 큽니다, 사실상.
예. 굉장히 많이 차지하구나, 캐시가 진짜. 어, 굉장히 크대, 진짜.
예, 예, 엘쓰리 캐시가 차지하는 면적이 굉장히 큰데, 근데 이 큰 면적을 사실 이런 밖에다가 붙이기는, 캐시만 따로 붙이기는 굉장히 또 힘들거든요.
어. 예. 음,
왜냐하면 캐시는 속도도 엄청 빠르고 또 CPU 코어 바로 옆에 붙어 있어야지 그 활용을 할 수 있는데, 이걸 또, 어, 이렇게 늘려버리면 수율이 떨어지는 거고, 또 캐시가 수율이 또 안 좋습니다.
그렇죠. 예. 어, 음, 그, 아, <laughs> 네네네.
그러니까 예, 굉장히 까다로운, 예, 까다로운 물건인데, 그래서 이걸 이제 어떻게 뭐 극복을 해야 되나.
까다롭네. <laughs> 어, 어,
분명히 이제 에스쓰리 캐시가 늘어나면, 어, 얻는 장점들이 있는데, 그래서 이걸 늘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삼 차원 적층 방식으로 요 위에다가 그 또 캐시, 캐시만 조그만하게 이게 다이를 만들어서 위에다가 붙였습니다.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위에다가 붙인 게 이제 그 제노아X 제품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어, 음.
그래서 뭐 보면 모양은 동일한데 이게 캐시만 위에 쌓아가지고 만든 제품이고, 그래서
음. 그러니까 적층을 계속해서 쌓아나갈 수 있는 거죠? 높이, 뭐, 어, 음, 이 단까지만, 어, 오케이.
그렇죠. 현재는 근데 뭐 이 단까지만 쌓은 거고요. 기존에 있던 거에 위에 캐시 위에다가 이 단까지만 현재는 쌓은 거고, 그래서 요거는 아마 이제 저희뿐만 아니라 그 기존의 그 메모리를 전문적으로 만드는 회사들 있잖아요.
음, 음, 맞아요.
거기에서는 많이 그 사용하던 방식인데, 그걸 이제 씨피유에 이렇게 이제 캐시를 적층하는 건, 예, 이제 처음으로 저희가 시도하는 그 방식이었고요.
어, 그렇죠. 어, 캐시 쪽에. 음, 어, 네. 음,
일단 뭐 밀란 X에서 이게 이제 성공적으로 좀, 어, 효과가 있더라.
음,
그래서 제노아에서도 계속 이어가고 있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최대 일 점 일 기가 엘쓰리 캐시라는데, 사실 이제 기존의 제노아보다 세 배로 늘린 용량이거든요.
네.
제노아가 삼백팔십사 메가였으면 이거는 이제 그 세 배로, 어, 일 점 일 기가까지 그 캐시를 늘렸고요.
음,
그래서 요것들이 이제 주로 그 제공하는 그 소프트, 어, 제, 제품 스택은 이제 십육 코어, 삼십이 코어, 구십육 코어 이렇게 세 가지 그 제품을 제공을 합니다. 그래서 캐시는 뭐 십육하고 삼십이 코어 제품 같은 경우는 뭐 칠백육십팔 메가까지 제공하고, 구십육 구십육 코어 제품은, 어, 최대 뭐 천백오십이 메가 캐시까지 제공을 하기 때문에, 어, 굉장히 많은 캐시 용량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이제 코어 숫자가 적은 제품 같은 경우는 그 반도체 설계 디자인 쪽에서 많이 활용이 되고요.
음, 네네네. 음, 음,
뭐 이쪽은 어, 특히나 소프트웨어 라이센스가 굉장히 비쌉니다. 이거는 하드웨어 가격은 거의 뭐 잽, 잽도 안 될 정도로 이 소프트웨어들이, 이 툴들은 굉장히 비싸기 때문에 여기에서는 정말 하나의 코어 성능이 엄청 좋은 걸 많이 원하시더라고요.
<laughs> 예,
음. 그래서, 그래서 코어 수가 적지만 각 개별 코어의 성능이 굉장히 좋은 그런 제품을 좀 사용하는 거고요.
네. 어.
나머지 이런 그 시뮬레이션 쪽들은 어떻게 보면 코어 수가 뭐 중간 정도인 것도 유리하고 음. 코어 수가 많은 것들도 유리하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분야에 전반적으로 활용되는 것이 바로 그 제노아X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쪽으로 앞으로 요새 보면 이제 제조 쪽에서 보면 이런 예전에 이제 해석하는 것들을 이제 디지털 트윈에다가 또 좀 많이 접목을 시키더라고요.
네.
디지털 트윈에다가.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음, 그런 것들을 더 시장은 더 커지겠죠.
예.
일반적으로 HPC workload는 multi-node cluster에서 운영되는데 놀랍게도 AMD 제노아X 씨피유는 선형적인 증가를 능가하는 성능 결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대형 HPC 시뮬레이션 같은 경우는 한 노드 가지고 사용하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그렇겠죠. 예.
예, multi node를 주로 활용을 하고요.
음,
근데 또 이제 multi node, 어, 서버를 여러 대 이렇게 연-, 연결해 놓고 한꺼번에 시뮬레이션을 돌렸을 때, 그럼 두 대 연결하면 두 배 성능이 나오고, 세 대 연결하면 세 배 성능이 나오고, 네 배 연결하면 네 배 나오고, 이게 중요하죠.
음, 음, 음.
왜냐하면 투자를 많이 하면 그만큼 성능이 많이 나와야 되니까.
그렇죠. 예. 음,
그래서 또 저희가 이제 노드 스케일링 성능을 테스트 했을 때, 요거는 뭐 하나의 예이긴 하지만, OpenFOAM이라는 그 어플리케이션의 하나의 예이긴 하지만, 보시면 이제 리니어하게 증가하는 게 요 하얀색 그래프거든요.
음,
봤을 때 뭐 노드 두 개 쓰면 두 배, 세 개 쓰면 세 배, 네 개 쓰면 네 배, 다섯 개 쓰면 이렇게.
음, 네네. 예. 어, 이렇게. 예.
근데 저희가 이 제노아 X로, 구육팔사 엑스로 테스트를 하면 보시면 노드 스케일링보다 더 많은 배수로 그 성능 향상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음, 음.
예, 이게 어떻게 보면 이제 저희가, 예, 굉장히 획기적인 거죠.
어, 어, 이거 굉장히 이런, 그렇겠네요.
예, 오히려 이제 노드 수를 늘리면 그냥 선형적으로 증가하는 거는 사실 이제 백 퍼센트 효율이 나온다고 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거거든요.
어, 음, 그럼요.
노드 수가 증가하면 네트워크 트래픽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백 퍼센트 선형적으로 증가하지 않는데 그걸 뛰어넘게끔 저희가 그 성능이 증가하는 걸 볼 수 있고요.
예. 음,
이건 이제 에스쓰리 캐시가 그만큼 버퍼 역할을 하는데, 예, 사실 이게 저희가 코어 수가 굉장히 많다 보니까 그 어떻게 보면 한꺼번에 많은 양의 데이터를 코어에 많이 옮겨줄수록 그 코어의 성능을 더 잘 뽑아낼 수 있는 거거든요.
아, 음,
근데 뭐 그 어떻게 보면 한 노드에서는 그 데이터를 한꺼번에 옮겨줄 수 있는 게 이제 한계가 있는데, 이게 여러 노드가 되면 오히려 코어를 좀 더 잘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중간 버퍼 역할이 캐시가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그 효율이 더 잘 나오는 걸 볼 수 있고요.
음, 네. 음,
이거는 뭐 그냥 OpenFOAM 예를 든 거긴 하지만 이렇게 저희가 그 노드 스케일을 했을 때도 어, 이런 스케일링이 잘 나온다라는 어, 대표적인 테스트 결과를 좀 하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음.
예.
여러분, AMD가 지금 열심히 칼을 갈고 준비하는 분야가 있다고 하는데 항상 개발 일정을 준수하는 AMD에 이번에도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추가적인 성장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저희 이제 accelerator, 사실 이제 데이터센터 쪽에는 데이터센터 지피유라는 말을 이제 거의 안 쓰거든요.
음.
왜냐하면 이제 그래픽을 처리하지 않기 때문에 네, 거의 이제 에이아이용 accelerator라고 거의 용어를 붙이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어. 음.
그래서 그쪽은 저희 AMD Instinct라고 하는 저희 에이아이, 에이아이 전용 가속기 솔루션으로 최근에 사실 이제 가장 핫한 이슈가 예, 챗지피티, 뭐 생성형 에이아이 뭐 이쪽이잖아요.
챗지피티. <laughs> 네네.
여기도 이제 저희가 어떻게든 어, 들어가서 성공을 해야 되는데, 그래서 저희도 뭐 좀 칼을 갈고 어, 꼭, 어, 경쟁사를 좀 압도하는, 능가하는 제품을 내겠다고 저희 AMD Instinct 제품군을 준비하고 있고요.
음? 아. 음. 아. 어. 네. 아, 지금 칼을 갈고 계시군요. 칼을 갈고 계시.
네, 네.
<laughs> 아, 기대가 됩니다.
<laughs> 마찬가지로 예, 이쪽 제품도 저희가 이제 그 언론에 발표는 했는데 뭐 엠아이 삼백이라는 제품이 아마 올 연말 내년 초 정도에 이제 시장에 나올 거예요.
네네. <laughs> 음.
이제 그 제품으로 이쪽도 좀 더 데이터 센터를 확장하는 아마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음. 네. 테크 전문 채널 토크아이티에서는 IT 인프라 관련 다양한 전문가들과 언제든지 상담하고 소통할 수 있는 구해줘 IT 인프라란 공간이 있습니다. 구글에서 한글로 토크아이티 치시거나 우측 상단의 링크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